박종원의 리뷰타임입니다. 박종원의 리뷰타임. 와! 네, 안녕하세요. 박종원의 리뷰타임의 박종원입니다. 네, 여러분들 거진 한 달 만에 인사드리네요. 영상 안 찍은 지 참 오래됐죠? 영상을 못 찍었던 이유가 일단 벽에 곰팡이가 잔뜩 쓸었어요. 벽에 도배를 다시 해야 하기 때문에 엄마가 보기 흉하다고 집에서 영상 찍지 말라 했어요. 근데 지금도 찍으면 안 됩니다. 몰래 찍고 있어요. 오늘 리뷰할 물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자, 이건데요. 여러분들은 거꾸로 보이겠지만 내가 거꾸로 들었구나. <laughs> 멜린 올리고당 팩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는 아무튼 올리고당 팩이에요. 제가 사실 팩은 안 해봤어요. 한 번도. 근데 엄마 말로는 어릴 때 감자팩이랑 뭐 이런 거 해주셨다는데 그 감자로 차라리 조림을 해먹었으면은 살이라도 더 찌우지 않았을까 생각이 뭐 아무튼 먼저 이 팩을 하려면 세수부터 해야 합니다. 이게 올리고당 팩이래요. 10여 만에 피부를 탄력있고 매끄럽게 가꾸어주는 초강력 리프팅 팩입니다. 리프팅이 뭐예요? 일단 세수하고 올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세수했습니다. 따뜻한 물로 세수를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엔 눈에 비누 들어갔어요. 미친. 닦았는데? 눈. 블랙헤드를 제거하는데 도움을 줍니다. 블랙헤드 때문에 고민 많았는데 잘 됐어요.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를 10분 발라주는 것 같아요. 한번 발라보도록 하죠. 그래서 보여드려야 되나? 자, 바릅시다. 올리고당이면 설탕 아니에요? 올리고당이면 설탕이죠? 자, 가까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죄송해요. 이거 우리 엄마가 한번 썼었어요. 근데 좋다 하더라고요. 여러분, 올리고당이면 설탕 아니에요? 안 달아. 안 다네요. 자, 얼만큼 짜야 돼? 많으면 좋겠죠? 이 정도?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에 블랙헤드가 많으니까 코 쪽을 중심으로 해야겠구나. 우와, 뭐야 이거? 실리콘 바르는 것 같아. <gasps> 헐, 헐! 좀만 더 바를까? 헐. 이렇게 바르는 거 맞아요? 근데 좀만 더. 좀만 더. 자, 이러고 10분. 지금이 몇 시죠? 제가 집에 없어서 있는데 조금 빨라. 이렇게 하고 10분. 지금 자, 10분 간단하게 김밥 먹읍시다. 근데 상당히 쪼이네요. <laughs> 안 움직여요. 이거 왜 이래요? <laughs> 느낌 진짜 이상해. 얼굴이 안 움직여. 마비된 것 같아요. 얼굴이 뭐야? 이거 뭐야? 어? 얼굴이 잘 안 움직여요. 이대로 10분 있어야 되는 거죠? 맛있네. 여러분, 하기 시작한 지 5분이 됐습니다. 얼굴이 안 움직여요. 느낌도 딱딱해졌어요. 어떡해요? 어떡해요? 느낌도 이상하고 얼굴 상태가 지금 엄청 쨍기고요. 어떡하죠? 어떡해요? <laughs> 님들아, 얼굴이 안 움직여요. <laughs> 맛있네. <coughs> 어떡해. <laughs> 맛있네? 자, 10분 됐습니다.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. 징그럽죠? 왜 좀비팩이라고 하는지 알겠네요. 근데 입술이 많이 안 움직여진다 했는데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거 씻으면 되나? 자, 그러면 씻고 한번 변화를 봅시다. 잠깐 그럼 씻고 올게요. 짜라라! 짠! 결과를 볼까요? 일단 팩을 했는데요. 촉촉해졌어요. 촉촉해진 건 확실히 느꼈는데, 뭐랄까, 아까 거울로 살짝 봤어요. 근데 조금 뭐 진짜 끌어올려주는 듯한 느낌도 나. 굉장히 얼굴이 땡겨요. 그리고 막 재밌네요, 팩이. 좀비 분장할 때 딱일 것 같아요. 그리고 피부가 더 촉촉해졌어요. 아까랑 좀 다른 것 같죠? 못 느껴졌죠? 그럴 거예요. 근데 전 느껴져요, 촉촉해진 게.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게 있다면은, 이게 아까 블랙헤드 잡아준다 했잖아요. 블랙헤드 잡힌 건 모르겠네요. 여기 뽑혔다. 요 뽑힌 자국이 좀 보이죠? 모공 선명한 거 뽑히긴 하네요. 좋습니다. 야, 팩이 이 정도면, 예, 괜찮네요. 하지만 중요한 게 있어요. 팩을 했어도 얼굴은 그대로인 거. 예. 라면이나 마저 먹겠습니다. 잘생겨지거나 하진 않네요. 못생긴 건 없어지지가 않네요. 블랙헤드는 없어졌는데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! 네, 기분 나빠져서 자야겠어요. 여러분 안녕. 김밥 맛있다.